아니, 아니, 거기 안 된다고.
안 된대. 여기 안 된다는데?
이거 안 돼.
왜?
지금 애들이 다 저쪽에 있다니까?
그러니까. 밀고 들어가면 되잖아.
아,
밀 수는 없어. 근데 이제 한두 마리씩 잡자 이거지.
야, 야, 이체? 야, 에바야!
근데 너무 마, 얼마나 많은데.
네, 네.
이체 지금 어때? 막, 홍천교 박사 쪽에.
이제요? 지금 뭐, 어? 갑자기 애들이 없어졌지? 한, 하나, 둘. 아, 저기, 그, 제국군 병참기지 입구 쪽을 있잖아요.
어,
그쪽에 한 네 명 있고요. 네 명 있고,
또 풍독 잡으려고 있는 거고.
음.
네 명 있고, 지금 홍천규 막사에 세 명인가 밖에 없어요.
그래, 이체 하나, 둘, 셋. 훅. 왜, 왜 안 와, 애들.
뭐야? 왔다.
됐다. 야, 밀어버리자. 오케이.
왔어! 나 구경하고 있어, 지금. 애들 도망간다. 도망간다. <laughs>
어디 도망간다. 어디 도망가?
어, 애들도 저 위에 애들 또 오네. 아, 안 온다. 언덕에 애들, 애들 없고요, 아직. 도망간다, 연기 작업, 연기 작업하는.
연기교환은 어디 있어?
언덕 위는
언덕 위에는 한 명.
언덕 위에.
한 명? 밀어버리자, 그 위에.
한 명 있고요. 제가 저기 막사 가볼게요. 언덕 위에 세 명 있어요.
가자, 가자. 어, 세 명쯤이야.
그래.
연기 열일곱 개 뭐.
가자, 가자.
껌이지, 씨.
포장질이야, 마무리는.
어, 근데, 근데, 이제, 언덕 위에 한 네 명 더 내려왔네. 근데 얘- 얘는 잠수야. 얘는 잠수네. 다 자고 있어. 그냥 죽여버려도 되겠다.
말벌 맞았어. 끝났어.
한 개밖에 안 들어왔어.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안 봐주겠어.
여- 여기 애들, 애들 저거 뭐야. 자고 있어.
파닥파닥! 오, 예!
아우, 내 거!
여기 있잖아.
도망간다, 저기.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에이, 날랐어.
야, 고양이가 우유만 겁내 때려다닌다.
<laughs>
저 연기 작업하는 애들, 연기 작업하는 애들도 있어요. 연기 작업하는 애들도 있네.
아, 나 왜 연기가 안 들어와.
아, 과장님, 아니, 아니. 오른쪽 끝에 보면 연기 작업하는 애들인데 그냥 다 잡아버려요.
야, 밑에는 가는 게 아닐 것 같아. 어. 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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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저기 있다, 오른쪽 하나. 아, 에바구나, 저거.
야, 우리 쪽으로 백.
<laughs>
어, 저 홍천교 일단 애들이 좀 살아있어, 지금.
<laughs>
저 연기 작업하는 애들 때리면 안 되겠지?
뭐 온다.
어쩜 이렇게 한 명이 없니? 혼천 애들이.
아,
저기 있다.
어쭈,
연,
하나.
어쭈.
연기 작업하는 애들 너무 웃긴다, 진짜. 무슨 공장 같아, 저기.
한 마리 싹 깔끔하게 잡고. 여기서, 여기서 살짝 위로 올라가 보자. 뭐, 위에 좀 있는데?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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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다.
어딜 와? 내 구경해야지. 어, 쓰지 말고. 형님, 이쪽으로 하시면 애들 온다. 한 두 명?
뭐야?
나 옷 갈아입고 있으면 되겠구나.
<laughs> 나 나무에 숨어가지고.
저기 하나 있다. 어? 직, 직탈해버리네?
나거든? 이 사람아?
야, 우리 정보원은 죽이마.
<laughs>
형, 이쪽에 있어. 여기 또 있잖아, 있잖아, 여기.
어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연기 작업하는 애들 되게 많아.
우유야, 너 야옹이 한 방이면 가겠다. 응.
어우씨. 토끼야!
저 연기, 연기 작업하는 애들 다 잡아버리네.
저기 하나 있다. 어, 우리 쪽에 하나 있는데.
저 연기 작업해.
응.
바지형님, 오른쪽에 연기 작업해요.
야, 걔는, 걔는 뭐야?
그래, 살려서 다시 죽이자.
얘? 왜?
<laughs> 잔인하게.
오, 바지형님, 오, 싸우고 있어.
운다, 얘. 봤죠.
문어 하기는.
어, 나 떨어졌어.
튀어!
아, 괜히 일로 떨어졌잖아. 하나 잡긴 잡았는데. 연기 하나밖에 없어!
응.
무기 좀 일단 고치고.
황실이는 어디 가서 죽는 거야?
떨어졌어요.
나, 나도 떨어졌다가, 은신에 겨우 나오고, 우리 막사 뒤에서 연애 잡았어.
고양이가 <laughs> 확인 사살을 하잖아, 왜.
<laughs>
어머, 어머, 고양아, 이리 와.
저기 되게 많다니까요, 저기.
아, 뭐야? 아, 내가 핵지르까지 썼는데 그거 막타 연 남은 거야?
야, 저기, 저기 사람 많아요. 여기, 여기 오른쪽에.
와, 어이없다, 진짜.
연기 작업해 애들.
어디?
오른쪽 제, 저 있는 데 있잖아요, 저 있는 데.
완전 많다. 아니네, 소환사.
아, 여기, 여기, 여기. 오른쪽, 바정님 오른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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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저쪽?
저기 오른쪽, 저기 오른쪽 봐봐.
어디?
저기 오른쪽.
아, 저기?
저
나는 안 보여.
네, 한 네 명 모여있는 거?
응.
연기 삼십 개씩 갖고 있어, 막.
그래? 가자. 야, 다 일로 와.
아니야, 저기 죽고 사- 살리게 하고 있잖아, 혼천애랑.
아, 죽고 살리기 하는 거야?
어,
저, 저건 어쩔 수 없다.
아, 저거는.
야, 뭐지? <laughs> 야, 뭐지? 칠라고 하니까 갑자기 넘어가네.
어, 공중에서 한 명 온다. 왔어.
일짜리잖아.
<laughs> 이 새끼 도망갔어.
야, 막사 밀어버릴까?
아, 막상 밀긴 힘들고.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저쪽에서 지금 다 그거 하는 거야? 죽여주기?
네, 예, 연기 작업만 하는 거예요.
어. 저거 보니까
야, 니 고향에 왜 저희가 있냐?
캐릭터 하나 놓고 연기 작업해서 계속 상자, 상자 바꾸는 거죠, 뭐.
아,
저것들 지들 캐릭으로 하고 있을지도 모르지. 같은 문파원들끼리. 그렇지.
아. 어차피 하, 한 번 죽이면 연기 하나씩 들어오는 거야.
우리도 에바 데리고 할까? 에바야 옷 입어봐. <laughs>
<laughs>
육 인이 여섯 명이 돼요, 그게?
안 돼, 안 돼, 안 들어와.
안 되는구나.
어? 우유 어디 있냐?
여기 있잖아.